자, 나영 씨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아니 바람이 어떻게 이렇게 불지? 보이세요?
맞는 것 같아요, 여기는. 숙소도 있는데. 됐어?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일찍부터 짐을 챙겨서 나왔는데요. 오늘은 제 대학교 동기들과 남자친구와 함께 제주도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와!
시끄럽다.
오늘 제가 가는 제주도 여행이 그 서울시립대학교 프로그램 일환으로 가는 건데 단기 국내 탐방이라고 돈을 한 지원을 해줘요. 4인 1팀 해서 한 100얼마 정도 많이 지원을 학교에서 해주셔서 너무 좋은 기회로 또 신청을 해서 그게 붙어가지고 오늘 그 돈으로 여행을 가는데요. 사실상 저희 팀이 낸 돈은 한 인당 15만 원? 이 정도 될 것 같고 정말 적은 금액으로 3박 4일 재밌게 놀다 올 생각에 지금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와! 네, 저희가 아침에 좀 해프닝이 좀 있었어요. 그 이제 팀장분이 제 남자친구인데 그분께서 이제 메일을 제대로 안 보셔가지고 뭐 여행자 보험 이런 거 학교에서 가는 거니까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입도 안 하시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아주 혼을 그냥 진땀을 뺐습니다. 저희 또 돈 지원 못 받는 건 줄 알고 막 두려움에 떨다가 다행히 제발 내기만 하라고 하셔가지고 빨리 서류를 준비해서 여차저차 냈고요. 지금 저희는 회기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회기역으로 가서 이제 서울역에서 내려가지고 공항철도를 타고 이제 김포공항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여행 화이팅!
오, 쪽팔려.
Oh shit.
아니야, 자연스러워, 나. 머리가 좀 길었습니다.
Oh shit. 힙합 하는 사람 같아요.
어디 가세요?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s 5 or 9 and the Gimpo Gold Line.
비행기 타러 갑니다.
나 무빙워크 타는 것도 찍어주라.
이렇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비행기 탑승 모드.
동현아, 비행기 소감 어때요?
뭐라고요?
저희는 지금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50에서
동현이가 비행기 처음 타봐서 지금 엄청 긴장한 상태.
말했지.
긴장돼요?
버스도 비슷하긴 해.
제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상당히 갑자기 힘이 빠져가지고.
와, 이번 3박 4일 제주 여행을 할 건데 주제가 뭐죠? 제주 여행 테마가?
플로깅입니다.
네, 저희가 제주 해안가를 돌면서 이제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 활동을 할 겁니다. 맛있는 거 먹고 3박 4일 동안 재밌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파이팅! 파이팅!
와, 여러분 미쳤죠?
확대 이지랄.
빠밤. 전복, 영양, 옥돔,
이거 한 스푼?
That is 플로깅.
한 스푼씩 넣어.
불고기, 콩나물.
이걸 숭늉을 부어놔야 되니까 이걸 다 여기로 옮기면 되겠지.
맞아.
와,
이거 옮겨서 부어.
옮겨서 먹어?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먹고 부어야 되는데.
나쁘지 않아.
서로 한 점 부끄럼이 없도록 행동해라.
튀지 마요.
누가 담배를 피냐, 제주도 와서 쪽팔리게.
튀지 마. 맞아.
Oh my god.
이건 또
우물을 봤는데 줄이 엄청 길어요.
우리 어떻게? 그럼 이거 하나씩 다?
하나에 얼마야?
하나씩.
6,300원.
300원?
앵간스.
네 개지 지금 있는 게.
응.
하나가 뭐지 우리가 하는 거?
와, 존나 귀엽다.
땅콩.
근데 4개 안 해도 되지 않을까? 3개만 하면.
커스터드 초코 할래? 그럼? 두 개?
그래.
오케이.
녹차 안 먹어도 돼?
녹차는 괜찮아. 녹차는 별로 먹고 싶지 않아.
아, 나 녹차 궁금한데.
그럼 녹차도 먹을까?
응.
그럼 세 개 할게요. 저희 커스터드 녹차랑 이제 초코.
아, 그러면
양이 되게 많구나.
커스터드 말차 초코로 세 가지 맛 드려요.
예.
18,900원.
어디로 갈래?
와. 와. 와, 정신 나갈 것 같다. 와.
레전드다.
와, 지린다. 뚜루두루뚜. 여러분, 지금 저희 숙소에 제주도 애월에 있는 하모니 리조트라는 펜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 어때요?
와우.
좋아요.
네, 숙소가 정말 깔끔하고 되게 따뜻한 느낌의 우드 느낌의 숙소입니다.
숙소가 보시면요. 여기가 현관이고 이렇게 들어가면 오른쪽에 냉장고가 있고요. 여기는 사용은 안 하겠지만 싱크대와 인덕션, 그리고 여기 여성 손님들을 위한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오지마.
여기가 화장실이죠. 저는 화장실이 깔끔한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화장실이 매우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대망의 침실인데 와, 침대 두 개가 같은 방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어쨌든 여기가 침실이고요. 여기는 저희 친구들이 모여있는 거실입니다. 여기 샹들리에도 있고요. 정말 분위기가 정말 분위기가 단란하고 네, 깔끔하고 그렇습니다. 사진 예쁘죠?
감성이. 꽃게를 또
와, 또 제주도 왔다고 꽃게랑을 또 해산물을 먹어야 된다고.
꽃게 여기다 물을 뿌리고 물에 끓여버리면 꽃게탕이다 그게.
와, 센스 지려버리다.
그렇지.
따가라.
여기에 딱 새우깡까지 있었으면은
와, 금상첨화인데 완전. 저희의 야식입니다. 얘는 동문시장에서 산 것들이고요.
이게 뭐죠? 순대볶음이랑 문어, 치즈 문어.
여기는 흑돼지 순대 곱창이랑 치즈 문어. 이거는 우무.
오, 냄새가 이게
우무 푸딩, 커스터드 푸딩, 말차 푸딩, 초코 푸딩. 잘 먹겠습니다.
아, 먹어봤습니다.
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약간 순두부 같은데?
먹어봅니다.
순두부 같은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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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타케이크 반죽.
우묵가사리.
근데 되게 맛있어. 고소해.
음,
맛있다.
그지?
음. 그치.
되게 특이한 맛인데?
이런 맛이 난다고? 맛있다.
푸딩푸딩 노래를 했잖아요.
그 뒷맛이 좀 진하니까 맛있는데? 첫맛은 그저 그러.
뭐 꾸덕한 느낌이야.
그렇지, 첫맛은 그냥 그런데 끝맛이.
맛있다. 약간 곱씹을수록 맛있는 느낌?
자기야, 아침이야. <laughs> 자, 좀 더 그 아래까지 해봐. 아래까지 펼쳐봐. 잘 보이게. 그치. 해봐요.
여러분, 제주여행 이틀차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숙소 체크아웃하고 협재해수욕장으로 플로깅 하려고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제주가 아까 아침에는 눈이 왔었는데 다행히 눈은 그쳤습니다. 근데 지금 바람이 보이시죠? 여기 바람 오지는 거. 씨, 뭐 하는 거야. 지금 바람이
하실게요.
여기는 없어. 옆에 봐봐.
오, Holy.
오.
홀리.
예? 쓰레기 봉투 20리터요. 몇 개로? 하나만 주시겠어요? 얼마인가요? 700원이요? 어, 뭐야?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가 지금 플로깅 한 30분 가량 했는데 벌써 쓰레기가 이만큼이 났어요. 심지어 얘는 20리터짜리인데 거의 다 찼어요. 그만큼 사람들이 쓰레기를 많이 버리고.
뱅이는 뱅이라는 단어가 좀 저급해.
까불.
따블 이런.
와, 에그타르트 뭔 맛일까?
동백꽃이 없어. 동현, you're so beautiful.
That's like
매봉탕.
매봉. 오, brilliant.
매봉 매봉 Lake.
진짜 매봉탕 아니야? 완전 색깔 똑같아.
저희는 지금 제주도 핫플이죠. 제주 건강과 성박물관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저희가 약간 이제 커플끼리 왔다 보니까 성에 대한 그런 올바른 인식과 그런 건전한 성 지식을 고양하기 위해 왔습니다. 재밌게 관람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외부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 Come on, come on. 일단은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자기야. 제일 작대.
어쩌라고.
저희 성박물관 관람을 마치고 왔는데요. 진짜 상상 이상의 스케일이더라고요.
네, 빵이 없네요. 아쉽네요.
아, 맞다.
아, 빵.
그 유명한 빵이 있어요. 땡땡땡 빵이라고.
거시기빵!
네, 예, 그 빵은 먹지 못했지만 어쨌든 여러분 제주에 오시면 제주 성박물관 꼭 오세요. 진짜 너무 유익하고 특히 커플끼리 같이 오면은 사이가 더 돈독해지실 수 있어요. 약간 되게 맛있어 보여. 이건 땅콩 막걸리인데 진짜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했어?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조심.
생각하는 사람.
그거 뭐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밥을 먹고 숙소로 왔는데요. 저희 숙소를 제가 지금 딱 다 스캔을 했는데 진짜 역대급. 제가 여지껏 여행하면서 묵어봤던 숙소 중에서 제일 좋아요.
아무래도 동현이 형이 밑에서 싸니까 우리가 2층 해야 되지 않을까?
한번 룸투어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되게 깔끔깔끔하죠? 여기 수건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랑 거울이랑 여기 샤워 부스랑 변기랑 타일도 대리석으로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좀 더럽네.
미러가 있고요. TV랑 침대랑 행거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이게 좀 히트인 것 같아요. 되게 높죠? 그리고 밑을 내려갈 때는 계단을 타고 내려갑니다. 이게 계단이 조금 무서워요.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저기요.
네?
여기 어디지?
부티크 스노브.
여기 근처 어디 가면
몰라요.
동문 식당.
여기 아래에 내려왔는데 여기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세면대랑 여기는 이제 저희가 여기서 뭐 요리 같은 거 해먹고 여기는 새벽에 놀 때 여기서 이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한층 더 내려가면은 여기도 침대가 있습니다. 되게 아늑하죠? 침대 있고 행거 있고 TV도 있고요. 대현이도 있고요. 네. 여기가 제가 묵었던 숙소 중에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요, 여러분. 숙소가 화이트 우드톤에 너무 예쁩니다. 네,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